그룹 초대해주세요. 음, 바로 캐리 갈게요. 실전 강의 뭐 보고 싶으신가요, 형님? 솜브라요. 알겠습니다. 자, 솜브라 강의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솜브라 같은 경우에는 보스카는 쉬워요. 아, 여기 어디지? 지브롤터. 지브롤터는 항상 이제 여기서 저는 항상 이렇게 스타팅을 하죠. 누군가 올라올 거예요. 어, 잘 보세요. 손 뻗고 있어. 올라온다 이 말이지. 잘 온다. 온다. 잘 온다. 안 오나. 이러면은 이제 루슈 딱 해킹해주고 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 잘 잡아주고 어.
아, 애쉬 안 줄 거야, 저리가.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삐라는
근데 이제 운영을 좀 따지자면 탱커 위주로 해킹을 해야 됩니다. 이 택일이죠. 레킹볼이 들어오는 걸 해킹을 하느냐, 어, 라인을 해킹을 하느냐, 그리고 위도가 뒤지느냐 다 가세요 새끼야.
정피하던 거를 너무
예.
나이스.
사실 여기서는 이제 솜브라 자리예요. 왜? 들어오잖아. 그럼 해킹을 해주면 돼. 레킹볼 버리고 라인 해킹해줘. 이게 이제 유효 있는, 이 의미 있는 해킹이지. 우리 팀이 이제 전체적으로 해킹을 활용할 수 있으니까.
아, 이거 너무 잘해, 진짜. 뭐야?
어.
아, 저 개꿀.
그러면서 때리다가 다시 또 이 층 가고, 그럼 또 여기서 또 라인 또 해킹해주고, 어, 또 때려주고, 어, 또 때려주다가 또 막 올라가고, 또 한 번 던져놓고 존나 때리다가 이엠피가 따라라라라라라라라 차나요.
형 저거 약간 위험하다.
위로 올라갔다가 이제 이엠피 가겠죠?
어, 삐라 삐라 위도 위도 위도.
네, 이엠피가 싹, 네. 일 인궁 넣으면은 실패.
나이스 삐라.
어, 이거는 개 망했고. 뭐라 나이스 잡아줬죠. 루슈 멀리서 존나 때리기. 이게 상당히 딜이 세요. 솜브라가 멀리서 뒤지. 조심해. 예. 여러분 이제 사금 방금 저기를 좀 활용을 잘하세요.
전 부활할 수가 없.
위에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레킹볼 이제 들어오는 걸 좀 막아줘. 어 쉬워. 이게 탱커 위주로 해킹하면은 탱커 잘 차요.
형 혼자 나 순동기 타고 개태면은 난 어떡하라고.
야야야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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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형들 이거 어떻게 만난 삐라님인데 벌써 끝나?
모이라 필. 그렇지. 그 다음에 라인 딱 해킹해주고 존나 때리고. 모이라가 없기 때문에 힐이 안 되겠죠. 심지어 힐 밴까지 들어갔으니까 잡아주세요. 그리고 항상 이렇게 어 탱커보다는 이렇게 어, 딜러들 한번 잡아주시고, 위도우 항상 상대하실 때는 적팀이 쏠 타이밍에는 뒤를 한번 살짝 돌아주세요.
삐랑 킬.
그러면 원콤이 안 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리고 할 거 없으면 힐 팩 해주게 해주세요. 아시겠죠?
와, 성
적팀 라인은 지금 뭐 죽을 맛이지 뭐. 왜? 사울 올라오면 또 해킹. 또 이엠피 존나 쳐. 예. 그냥 존나 때리는 거지.
보여주나? 보여주나?
오케이.
보여주나?
그럼 또 가고. 얄밉지 이러면 존나 얄밉지.
어림도 없지.
에코가 미쳤고 또 다시. 예. 멀리서 존나 때리세요. 그러니까 이게 뭐 암살 이런 거를 고집할 필요가 없다.
아니 삐라님 킬이 안 나. 뭐 하는 거야?
멀리서 존나 그냥 방벽들도 해주고 이러면 뭐 도움이 될 수도 있단 말이죠. 근데 지금 위치가 잘못됐죠. 왜? 여기로 가야 됩니다.
아, 킬이 안 나네.
여기로 가셔가지고 라인이 이쪽으로 오겠죠. 그럼 딱 들어올 때쯤에 해킹 삭. 삭. 안 되면 이엠피.
아, 지금 딜러 차이 슬슬 나고 있는데?
예.
나이스.
나이스. 뭐 좋았죠 이러면. 네. 루슈 딱 해킹 딱 해주고 또 해주고.
나이스. 뭐 깔끔하게 딱 잡아주시고.
매매용큼 메르시.
뭐 쉽잖아요 이러면. 네. 이러면 또 뭐 이제 궁 딱 쓰자마자 바로 또 한 사십 퍼센트 채우고, 어? 오십 퍼센트 채우고, 뭐 육십 퍼센트 채우고, 안 주셨으니까 아직 쫄지 말고 체력 관리를 잘해야지.
형 잘가.
네, 바로 딱 이렇게 팔십 퍼센트. 이러면 또 뭐 이엠피 쓰자마자 또 도는 거예요. 이러면 한 번 더 쓰면 되지. 그러면 이게 이제 진짜 뭐하는 좋잖아요. 네. 이엠피가 또 있어요. 네, 요래가지고 빨리 딱 써면 바로 그냥 한 번 더 갈기면 이제 적팀 서프라이즈.
와, 이엠피 뭐야 그때.
어, 스발!
미쳤어.
이엠피를 아까 썼는데 왜 또 있지? 저 미친놈인가 저거? 핵스나? 그런 소리 들을 수 있죠. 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네. 약간 이런 식으로 에코 바로 잡아주시고 적팀 열로 진입할 거 아니에요.
어, 삐랑 삐랑.
잘 들어오나? 라인 트래킹 해주고. 어, 적팀 라인만 오버워치 제발.
보여주나 보여주나?
이러면 이제 개빡치. 예. 게임 뭐한다. 오케이, 모이라 바로 영문도 모른 채 황천길 갔습니다. 네, 이러면 또 이엠피 또 돈. 망치 이제 쓸 거예요. 왜? 존나 마려워. 어? 안 돼 근데. 그리고 에코도 바로 해킹. 못 나가댕겨요. 네, 좋았습니다. 네, 이엠피를 바로 조지세요. 그리고 게임이 언제 끝나나요 근데? 우리 팀 죽을 것 같으니까. 어, 이거는 어, 좀 아깝지만은 어, 우리 팀이 혹시나 저거 밟고 뒤질까봐.
나이스.
네, 좋았습니다. 레킹볼이 잘 들어오나요? 안 들어오나요?
아, 나 삐라 형하고 힐 안 줘요.
네.
죄송합니다.
아야! 네, 라인 망치 있죠? 라인 망치 바로 해킹. 네. 아이고 못 쓰겠네 또 이러면.
나이스 삐라.
네. 우주반. 네. 라인 온다.
나 힐 줄게. 애쉬는 힐 줄게. 애쉬는 힐 줄게.
망치를 언제 쓰시나요? 라인님 딱 내려오시면 바로 딱
어? 아, 삐라 형, 아, 아.
바로 잡아주면서 쭉 들어가주세요.
나이스. 왜 필요 없어요.
좋았습니다. 요 정도 해주시면은 바로 이거만 싹 캐리. 이엠피 또 오면 또 써줘야지 뭐.
은신에 빨대 꼽는다고 너무 뭐라 하시네.
어, 목숨당 처치 뭐 삼십 아니에요. 그러하면 또 이엠피 한번 또 써주고. 어, 뭐, 뭐 들어올 때마다 그냥 뭐 이엠피가 계속 있는 거야 그냥. 네, 그냥 가는 거죠.
나이스.
네, 솜브라 또 꺼냈지만은 마 솜브라 그냥 바로 털어버렸죠. 네, 왜?
아, 이게 사천육백 점 삐라인가?
예, 선, 전 세계 일 등, 어, 현 사천육백 점 딜러로서, 네,
계정 해킹돼서 각성하셨, 각성하고 오셨.
미치신 건가요? 지금 계정 해킹 지금 언급하신 건가요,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거의 지금, 예?
아, 죄송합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바로 갑니다. 네, 빡침을 담아서 더 삽캐리, 루슈 해킹.
아니, 딱 보여.
와! 적팀이 이제 저를 좀 막아줬네요. 적팀 라인 지금 거의 지금 눈물이 지금 눈에 맺혔어요. 지금 개빡치는 중. 네.
아이고, 이거 쓰시면서 바로 가는 거죠. 예. 아이고, 못 날겠죠 이러면. 예, 아이고, 가셔야 되겠네 그러면. 예, 잘 가시고요. 눈물의 거죠 지금. <laughs> 야야, 너무 그런 거 아이가.
나이스.
바로 컷. 나이스. 요 정도 해주시고, 이엠피가 뭐 또 이래 있으면은 뭐 그냥 뭐 팔을 펼쳐주면 되잖아.
잘 뺐다. 그러면 솜브라 캐.
레이너 뭐해? 오버워치 해야지. 어?
나이스 형제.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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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면 안 되잖아. 어.
응, 보여줘. 어, 뭐야?
리버풀 나이스. 요 정도. 오케이. 예. 위도우 대가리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네, 좋았고요. 네, 레킹볼 잡아주시고, 모이라가 궁을 쓰시면은 네, 융화를 해킹을 딱 해주시고 깔끔하게 마무리를 시켜주시고, 네, 좋았죠. 그리고 라인이 또 나왔나요? 라인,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 해주면 되겠나요? 좋았죠. 네, 레킹볼보다는 리퍼를 해킹해줘서 위험 부담을 없애주시고 바로 처리를 해주시고, 네, 이엠피가 또 사로나 저기 위도우인가 뭐죠? 네,
보여줘. 보여줘. 개꼬지.
좋았습니다. 네, 마지막 피날레.
나이스. 지지.
수고하셨습니다. 뭐 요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이제 이 모든 상황에 대한 어, 수고했어.
수고했어요.
빠른 이해가 되어야 됩니다. 과연 내가 지금 누구를 해킹해야 되는가? 누구를 봐야 되는 건가? 네, 요래 하시면 이제 적팀이 해킹 미쳤나 뭐 이런 말을 들을 수 있죠. 네. 오케이. 깔끔하잖아. 메르시 <laughs> 방송 타고 싶어서. <laughs> 오케이. 이엠피를 방금 좀 두 번 돌린 게 약간 포인트였죠, 맞죠? 존나 빨리 돌렸잖아.
구독 눌렀어? 꾹!